연우TV입니다. 오늘은 저거 이걸 잡아볼 건데 보석을 오 아니 구천 개나 준비했는데 저는 요새 그거 뽑기보다 물고기 잡을 때 쓰는 게 더 나아요. 나중에 또 구천 개 모으면 되잖아요. 아, 근데 너무 무서워요. 저를 언제 그냥 한 번에 박아버린 적이. 근데 연속 퍼펙트예요. 연속 퍼펙트. 그러면은 나올 확률이 없다. 네요. 없네요. 나올 확률이 나올 확률 없으면 안 나와요. 자, 아, 그 다음 안 좋은 거 나온 거 싫어요. 제발 나와라, 나와라. 와, 이래도 안 나와요. 제발 나와라. 제발. 와, 오케이. 세 번이나 좋은 거 나왔어요. 나이스 하네요. 저는 근데 이런 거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런 걸 원하는 게 아니라 네임드 전설이 아니에요. 네임드. 제발 네임드. 네임드 나와라. 근데 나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잡아야 문제죠. 그게 문제인데 잡아야 문제예요. 나오는 건 상관없는데 잡을지 안 잡을지 그게 그게 고민이죠. 왜냐면 그거 제가 너무 세게 나와가지고 아까 못 잡았거든요. 아까 한 번 하는 거 아닙니까? 아까 한 거예요. 아까 올렸어요. 근데 못 잡거든요. 챙겨 모아놨어요. 거의 한 시간은 아니어도 몇 분 정도 했어요. 팔천 개 모았는데 못 잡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천 개 좀 될 것 같아요. 와, 네 번 연속 좋은 거? 퍼펙트 두 번. 그 다음 어, 그거까지 두 번. 응? 왜 이렇게 안 나와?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어, 이거 세 번 나와. 그레이. 아, 그레이란다. 그레이란다. 왜 이렇게 안 나와? 왜 이렇게 안 나와요? 건전지도 사천 개나 불러왔는데. 오케이, 여섯 번.
네 번, 네 번 떴네. 그리고 네 번이나 떴는데 안 나왔어요. 오, 퍼펙트 세 번. 과연? 아, 안 나왔다. 근데 이게 그렇게 잘 안 나오네. 응. 볼 건데 벌써 하나에 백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아, 아, 너무 무서워요. 지금 무서워가지고 긴장만 돼. 근데 아, 어떡하지? 제발. 아, 전설이야. 네임드여야 되는데 나오면 좋겠는데. 제발. 아, 안 나왔네. 아깝다. 안 나왔네. 안 나왔네. 안 나왔네요. 아니 이거 아니, 전설로 한 번 나오고 네임드 한 번? 말이 안 되지. 근데 원래 네임드가 이 맵에서는 제일 안 나온 거예요? 전설은 계속 나오던데. 전설 봐봐요. 또 나왔죠. 봐봐. 고대 전설로. 아니 인페르노 전설로. 아니 이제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니 쟤는 필요가 없는데. 음. 과연 나나? 아, 나오면 좋겠는데. 어, 건전지도 지금 아직 많이 남아있네요. 아, 아, 어, 방금 뭐예요? 버그예요? 이렇게 날아다니는데? 다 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왜 이렇게 안 나와? 나와라! 이런 것들 계속 나오는 거야? 근데 이거 원래 안 나, 나와야 전사. 나왔다. 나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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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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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이스. 인페르노 전설로. 인페르노 전설로. 인페르노 사왔어요. 인페르노. 나왔어요, 나왔어요. 일단 초반에는 그냥 안 잡히죠. 초반에는 일단 보석을 쓰고요. 그 다음부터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 다음부터 집중합시다. 집중력. 집중력으로, 그냥 집중력으로 가야 돼요. 집중력으로 그냥 때려. 집중력으로 그냥 가야 되는데, 어, 어.
아, 오, 다행이다. 다행이야, 지금. 지금 상태 괜찮고, 계속 가면은 금방 할 수 있어요. 와, 근데 제가 얼음은 안 밟거든요. 처음 알았는데, 또 처음 알아요. 아, 이게 잡은 지가, 아니, 안 잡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잘 몰라요. 얘. 얘에 대해서 몰라요. 잠시만, 딴 건 잡았네. 이건 너무 어렵게 잡네. 어려워요, 어려워. 어려워. 번개에다가 얼음 데미지가 같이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는데, 음. 와, 낚싯대가 괜찮네요. 아, 이거 어떡하지? 이게 돌덩이 조금씩 너무 안 잡히는데, 지금 보석이 얼마인지 몰라요. 지금 보석이 얼마인지 몰라요. 보석 얼마인지 모르고, 몰라요. 얼마인지 모르고요. 얼마인지 모르고요. 기절했을 때 쓰고요. 바로 이고요. 바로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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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걸 봐. 이걸 먹어. 이걸 잡았어. 아, 일단 아, 아, 이거 놓칠 것 같아. 아니, 그런 생각만 안 하지 마. 그럼 더 안, 그럼 더 안 좋고. 더 안 좋을 거야. 칭, 칭, 나이스 샷이. 오, 제발. 아직 안 가도 팔 초 남아있을 텐데. 체력 채웠네? 아, 이거 어떡하죠? 어? 제가 어떻게든 해볼게요. 아이고, 어떡하지? 체력 채웠네? 아이고. 벌써 다 썼나? 방어막이 약간 너무 세. 방어 없으면 잡는데, 방어막이 세가지고. 방어막이 너무 세. 방어막. 방어막이 센데. 방어막 막을 방법 없어요? 방어막? 와, 이거 진짜. 진짜 어렵네. 진짜 어렵네. 아. 진짜 아까처럼 또 멍쳤네. 제발. 음, 노만 쓰고, 딱 이렇게 쓰고요. 잡을 수도 있는데요. 잡으면 좋겠는데. 저걸 통과하네. 와. 통과를 하네. 말도 안 돼. 와, 진짜.
집중, 집중하세요. 집중, 집중력, 집중력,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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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하자. 집중. 갑니다. 갑니다. 지금 손에 땀 나거든요. 손에 땀 나가지고 지금 어떡하죠? 어떡하죠? 지금 어떡하죠? 네, 오케이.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아마도 오천 개 남았을 텐데, 천 개 정도 남았을 텐데. 아, 제발 작게 해주세요. 작게. 제발. 잡으면은 되거든요? 이거는 하고, 이, 이요. 아, 잠시만요. 으악, 으악. 이거 쓰고, 얼리고, 이거요. 이거, 아, 옆으로 당겨, 옆으로, 옆으로 당겨. 아, 놓치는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자, 스킬을 쓰고, 이제 저 수급이 얼마 안 남았을 거, 안 남았을 텐데. 아, 이거 어떡하지? 이제 저는 끝인가요? 우와, 뭐야? 계속 도전하네? 계속 도전이네? 빵 싸주고, 기절을 쓰고 이거 써주고. 아, 이거 너무 기절해요. 제가 너무 기절해요. 제가 기절을 하는데, 제가 너무 기절을 합니다. 아, 제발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이 녀석. 이리 와라. 아이고. 어, 이거, 저 끝인가? 저 끝인가, 이게? 그렇지 않나? 오케이. <gasps> 잡았다, 간신히. 간신히 잡았다. 간신히 이걸, 간신히 간신히 잡았는데, 아이고, 간신히 잡았다. 엄마!
와, 아니, 잘못 말했어요. 와, 드디어 잡았습니다. 와, 수조에 담기. 드디어 잡았네요. 와, 진짜 멋있다. 와, 지금 몇 개 됐냐? 응? 응? 아직도 삼천 개나? 아니, 아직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뭔, 벌써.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피싱 스트라이크 한번 해봤는데, 진짜 끔찍하고 무서웠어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